이 케이스 같은 경우 이제 시술 후에 울퉁불퉁해짐을 호소한 케이스가 되겠습니다. 보시면 가운데 부분은 튀어나와 있고 주변으로 꺼져 있습니다. 즉 재배치한 부분 일부는 죽고 또 튀어나와 있던 부분이 일부는 더 튀어나오고 해서 시술 후에 굉장히 더욱 울퉁불퉁해진 모양을 나타내는 경우가 되겠습니다. 두 번째는 성공적으로 재배치가 되었다라고 할 수는 있겠지만 이 앞광대의 볼륨이 전혀 개선되지 않아서 얼굴이 굉장히 판판하게 납작하게 돼서 굉장히 어색한 모양을 보이는 경우가 되겠습니다. 마지막 경우는 가장 안 좋은 경우이고 병원에 이제 가장 많이 오게 되는 경우인데, 이 재배치한 지방이 죽어버려서 오히려 푹 꺼지게 되는 경우입니다. 눈밑 지방이 많이 튀어나오지 않고 앞광대 꺼짐이 많은 경우에 이것을 무리하게 당겨서 재배치 시술을 하게 된다면 부작용이 생길 확률이 높아진다.